중국 현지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양꼬치집을 찾았습니다. 동네 사람들 입소문이 장난 아니게 좋은 집입니다. 일산 가로수길 2층에 있습니다. 봄, 가을에는 야장도 가능합니다. 실내는 중국 이미지가 살짝 나는 분위기에 8테이블 정도 있습니다. 벽에 유명인 사인이 있네요. 저는 번개맨하고 홍진경 씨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양꼬치, 속꼬치, 지삼선을 시켰습니다. 양꼬치, 속꼬치 10개에 19,000원입니다. 숯불과 함께 짜사이, 땅콩에 밑반찬이 나옵니다. 한국에는 잘 안 보이는 설화 맥주가 있어 시켰습니다. 중국 내 판매 1위 맥주입니다. 꼬치가 나왔습니다. 왼쪽이 속꼬치, 오른쪽이 양꼬치입니다. 속꼬치는 냉동된 얼음이 보이고 양꼬치는 생생한 빛깔입니다. 속꼬치는 조금 실망이네요. 찍어 먹는 소스가루로 땅콩 소스, 큐민, 쯔란이 있습니다. 왼쪽에 속꼬치 3개, 오른쪽에 양꼬치 3개 먼저 구워봅니다. 빙빙 돌아가는 꼬치를 보는 재미도 있네요. 잠시 숯불과 꼬치를 보며 멍 때려봅니다. 익는 동안 지삼선이 나왔습니다. 지삼선은 땅에서 나는 세 가지 채소를 튀긴 후에 볶는 요리입니다. 보통은 감자, 가지, 피망으로 구성됩니다.
이게 감자야.
고추가 추가로 더 들어갔습니다.
얘는 가지.
감자는 살짝 바삭하고 가지는 특유의 물컹함이 살았습니다. 전분의 끈적함 속에 고소한 맛이 납니다. 쯔란과 큐민을 섞어서 먹고 땅콩 소스도 먹어봅니다. 일단 고기가 좋으니 다 맛있습니다. 먹다 보면 중국식 오이무침인 파이황과가를 줍니다. 느끼함과 지루함을 잡아줘서 양꼬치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양꼬치는 생고기 느낌에 씹히는 맛이 좋고 잡내도 정말 없습니다. 속꼬치는 조금 냄새가 있으니 추천하지 않습니다.
서자는 저번에 한 반지를 막 전해주고 오신가 봐.
전체적으로 맛깔스러움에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요리는 중국 전통의 맛이 있으며 양꼬치의 고기는 일산에서 최고 퀄리티라고 해도 될 만합니다. 주소는 경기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로 80 가로수길 어동 2층 212호입니다. 사장님이 서비스도 좋고 친절하십니다. 양꼬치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가면 만족하실 것입니다. 식탐볼은 2개입니다. 감사합니다.